오케이, 일단 쿠키 바꿔봐.
내가 빠른 건 당연한 거야.
빠르게 알사탕 천장 칠게요. <laughs> 그냥 뭐 천장 확정이나 뭐. 네. 아, 아, 때깔이 구려 구려 구려. 색깔도 구려, 때깔도 구려, 모양도 구려. 님 진짜 아유 불속성, 아유 말아, 아유 칠미 하나 주면 인정할게요. 꺼져 꺼져 꺼져. 아유 뭐 알사탕 뭐 아유 천장 수고연. 야, 천장인데 안 뜨는 거. 와, 천장인데 애초에 에픽 두 개도 안 주려나봐. 천장인데 색깔부터 나오는 꼬라지 봐. 어? 아, 소리 너무 크다. 어, 천장인데 뭐 봐야 하나? <laughs> 알사탕. 음. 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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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택이나 빨리 쌓게 해줘. 빨리 나와라 좀. 어? 아, 뭐 그래 그래 뭐 마라 사성을 그래. 알사탕 때문에 마라 마라 쓰지도 않는데 이제 씨.
그것이 바로 진리니라.
그것이 진리라고요? 니가 마라 딸탄 게 진리세요? 이런 처벌 자식을 만나? 근데 역해네요. 변태인 줄. 아휴, 알사탕 나온 지가 언젠데 난 이제 보고 있다. 아유. 컨텐츠 소모속도 지리고. <laughs> 특별한 손님 이러고 있네. 아이씨. 사십오 에픽 주세요. 아니 요즘 그냥 에픽을 보지를 못하네. 에? 칠미 하나 주세요. 칠미 사성 찍게. 크림소다 주세요. 크림소다 오성 찍게. 칠미 크림소다 둘 중에 하나 주세요. 크림소다 오성 찍던가 칠미 사성 찍던가. 음, 크림소다 오성이다 이거. 그럼 나왔다. 들어가라 그냥. <laughs> 아... 와, 진짜 에픽 안 나온다. 오! 아니 확률 정상화 당했는데요 저? <laughs> 아니 콜라보, 아니 콜라보래. 콜라보 때 확률 말도 안 되게 잘 떴었는데 진짜 너무 너무 말 같지도 않게 좋았어 그때. 아유, 뭐, 볼 것도 없다. 볼 것도 없어 이거. 아유, 그냥 더러운 세상. 에픽. 와! 에픽이 하나도 안 나와. 어떡해. 크림소다 주시면 안 될까요? 분량 있는 거 안 볼게요. 아, 야, 크림소다 칠미 달라니까 영석 한 개씩 주는 거 진짜 싸대기 마렵다. <laughs> 영석 하나도 의미 없는 거. 영석 열아홉 개 모아서 갖다가 지금 어 우성 지을 거야? 쿠키 하나 나오는 게 빨라요. 그 말은 뭐다? 그냥 날라갈 영석이다. 말린시딸이다. 근육 세 개 또 개열받네 그냥. 씨, 어? 근육 뽀개버리고 싶네 그냥. 저 두 개가 쿠키로 나왔으면은 소다 오성, 칠미 사성.
아휴,
내가 빠른 건 당연한 거야.
나한테 물어볼 게 있니?
왜 안 나오세요? 좀 나와라. 왜 안 나오세요, 씨.
오늘도 상쾌한 하루네.
상하긴 개불 더 뒤지겠다, 임마. 아우, 열받아, 씨. 에이, 뭐 뽑기 없냐, 이거? <laughs> 뭐 뽑기 횟수는 안 쳐주냐?
오늘도 상쾌한 하루네.
상쾌하긴 개불 지금 갔다가 온도 삼십오 도야, 미친놈아. <laughs> 장난아냐? 뭐가 상쾌해? 삼십오 도야. 더 죽겠어. 어? 밖에 나와서 걸으면 죽을 것 같아. 아휴, 뭐 대부분 상쾌하겠지. 에픽 하나도 안 주는데 천장만 주고. 아, 에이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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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휴, 뭐 지금 오늘 뽑기가 이게 말이 안 된다, 씨. 아티팩트 아무것도 안 줘. 쿠키 아무것도 안 줘. 그냥 천장. 아휴, 니들이 그럼 그렇지. 아휴, 됐다. 예, 뽑기 정상화 됐네요, 결국엔. <laughs> 나는 내가 어 항상 천장 안 치고 그냥 이십 분마다 한 개씩 픽업 쳐먹는 개나이 먹충인 줄 알았어. 근데 이렇게 해도 평균보단 내가 뽑기 운이 좋다는 거임. <laughs> 그것도 웃기다. 맨날 남들 삼십 뽑에 하나 먹을 때 맨날 어? 백 뽑회도 안 나와가지고 막 백사십 뽑회 하나 먹고 그랬는데 옛날에. 옛날도 아니야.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어. 개 같은 거. <laughs> 맨날 한 백이십 뽑 그쯤 해야지 이제 한 개 나오고. 그때부터 이제 평균을 기하는 내려오고. 지금 평균 아래로 내려간 적은 없는 것 같긴 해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, 예, 정신승리 된다. <laughs> 아무튼 아 이번 뽑기는 망했네요. 뭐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. 완료.